나는 YCN 기자다. 진행을 맡은 YCN 유림방송 MC 김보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멀리 부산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김영권 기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자, 부산은 대한민국의 제2의 수도라고 합니다. 오늘은 특히나 김영권 기자님께서 하실 말씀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부산 지역의 활동 상황과 또 유림 활동에 관련해서 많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영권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부산에서 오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을 텐데요. 많이 걸렸죠, 시간이?
예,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KTX가 생겨서 교통이 굉장히 많이 단축이 됐어요, 시간이.
네.
예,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YCN 유림방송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른 새벽부터 부산에서 준비하고 올라오느라고 잠을 못 잤지만 유림방송 방문을 큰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쉽게 해서 스피치를 잘 못합니다. <laughs> 저는 충청도 계룡에서 성장하는 동안 선친께서도 종사일을 많이 하시는 걸 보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산에 가서도 종친의 일을 40여 년 동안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또 향교 일도 10여 년부터 유림 활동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그럼 기자님은 부산에서 유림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한 10년 됐습니다.
아, 10년이나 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부산 지역은 지금 현재 뭐 향교가 동네 향교도 있고 뭐 기장 향교도 있고 꽤 많을 텐데요. 아무래도 지역이 크다 보니까.
부산 근교에는 김해 향교와 바로 옆에 양산 향교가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좀 향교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지인을 통해서 유도에 가입한 지 10년이 되지만 장의 본격적으로 활동한 거는 10년, 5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총무수석과 유도의 사무실에서 총무국장 일, 지금은 원대 복귀하여 전교실에서 재무수석과 연락수석을 겸하고 있습니다.
자, 김영권 기자님은요, 향교나 유도회에서 임원을 맡아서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데요. 봉사하신 지도 그러면 한 5년 정도 되신 거군요.
네, 네.
자, 그러면 유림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아실 것 같은데 우리 방송의 주재 기자가 되신 거 참 딱 맞는 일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은 여러 가지로 부족하지만 앞으로 유림 방송을 위해서 현장을 뛰어다니는 기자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조선시대 때는 각 지방 향교는 제례와 교육이라는 목적으로 설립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 지방에 부, 목, 군, 현에 한 개씩 향교를 설립하였다고 하는데요. 그 부산 동래 향교는 언제쯤 설립이 되었나요?
동래 향교는 지금부터 630년 전에 그러니까 태조 때 건립되었으며 임진왜란 때 불에 소실된 것을 1635년 인조 때 증건되었습니다.
오. 아, 예.
그 뒤 여러 번 중수를 거듭하다가 순조 때 지금이 동래 명륜동에 이전하였습니다.
자, 요즘은 동래 향교에서 매월 초하루와 보름의 제향 행사 외에 교육 프로그램을 비롯한 많은 활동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동래 향교 자랑 좀 해주세요. 그 프로그램도 얘기를 해주시고.
동래 향교는 향교와 뭐 다른 향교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유디의 향교재단이 있습니다만 유일하게 동래 향교는 평생교육원이 있습니다. 그 평생교육원 원장 성명회에서는 3월달 시간표를 잠시 말씀드릴게요. 강의 신청은 동네 향교 아니면 동네 구청에다 신청을 해야 됩니다.
아, 예.
그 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 강의표가 있는데 간단하게 소개해 말씀드릴게요. 월요일은 금영도 교수의 소학, 화요일은 조남옥 교수의 예기, 수요일은 정경주 교수의 주자가래가 있습니다. 목요일은 유영옥 교수의 논어, 특히 저 박성록 선생의 서해 두 가지가 겸합니다. 금요일은 정길연 교수의 근사록 강의가 오전 10시 30분부터 정오 12시까지 이어지는데 요즘에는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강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자, 부산 지역에 관해서 특별히 가볼 만한 곳이 있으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오시면 꼭 추천하고 가보실 때는 부산의 경승지 8곳은 신라 대학자 최치원 선생의 호에서 따온 해운대가 있고요.
예.
그리고 삼국을 통일한 태종 무열왕의 태종대에서 따오는 태종대, 그리고 천경만리의 바다 경관을 즐길 수 있는 몰운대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두 기생이 놀았던 이기대도 가볼 만한 곳입니다. 그리고 또 삼강오륜을 가진 다섯 선비의 풍류를 즐기며 살던 곳 오른대가 있습니다.
예.
또 신선이 백마를 타고 내려와 놀았다는 신선대가 있습니다.
예.
또 이 이조 참판의 높은 벼슬에서 기장 현감으로 자천된 권적이 놀던 실랑대, 유배온 친구를 우위로차 찾은 5명의 선비들과 함께 놀았던 오랑대가 있습니다.
네. 아, 부산에는 정말 가볼 곳이 굉장히 많군요.
네,
네.
부산 살아도 제가 다 못 가봤습니다, 아직.
예. 자, 좀 전에 부산 지역에 대해서 여기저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부산은 특히나 그 관광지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뭐 해운대도 있고, 뭐 광안리 해수욕장도 있고, 요즘에는 뭐 아주 유명한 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도 많아요. 또 동래 산성도 있고, 그렇죠? 좀 소개 좀 더 해주세요.
동래 산성은 유명합니다. 전국적으로 금정산인데 그 국립공원으로 하려고 지금 저 자연보호단체에서 무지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금정산은 제일 유명한 게 뱀이 없답니다.
아, 예.
토질로 봐서 뱀이 살 수가 없답니다.
아,
뱀이 없어요, 금정산에.
토지, 그 흙 때문에.
흙 때문에. 예.
아, 예, 그렇군요.
그래 일요일만 되면 저 관광객들보다 그 등산객들이 엄청납니다. 부산 한복판에 있고 어디를 가나 금정산은 새롭고 참 놀기가 좋고 첫째 물이 좋습니다.
아, 예. 네.
금정산 범어사 뒷산인데 참 가볼 만한 데는 금정산이 있고, 그리고 금정산에 보면은 그 산성이 있어요.
예. 그렇군요.
산성. 옛날 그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 부산에 와갖고 누룩으로 전통적으로 막걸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 예.
지금도 전통조 1호가 산성 막걸리로 지금도 있습니다.
아, 예.
그때부터 산성 막걸리가 유명해서 지금도 민속조 1호입니다.
네.
그게 산성 막걸리.
아, 그래요?
예, 예, 예.
민속주 1호 산성 막걸리 꼭 먹어봐야 되겠네요.
산성 막걸리. 네.
네. 그리고 뭐 해운대에 대해서도 뭐 얘기가 있잖아요.
해운대는 최치원 선생님 그 아호를 따서 해운대로 정해져 있습니다. 첫째 해운대라면 지금 LCT 아파트로 유명한데 그 지금 이런 말씀 드려드리는 분이지만 50층 넘는 건물은 전국적으로 해운대가 제일 많습니다.
아, 예. 네, 좀 시끌시끌하죠. <laughs> 네.
부산, 그 다음에 인천, 그 다음에 서울로 알고 있는데 저 해운대에 있는 LCT 그 아파트 들어가려면은 입장료가 27,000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니, 아파트를 들어가는데
아파트도 아마 조금 이제 관광지로 조금 이렇게 개발한 데가 있어요.
아.
워낙 높으니까 커피숍도 있고 그러니까 커피 한 잔만 커피가 별도로 일단 입장하려면 입장료가 별도로 있습니다.
아. 뭐 전망대 같은 그런 개념이겠네요.
전망대도 있고, 예, 커피숍도 있고 있어요.
네. 아, 자, 그러면은 그 해운대에는 요즘 사람도 굉장히 많죠.
해운대는 겨울철에도 없을 것 같지만 겨울바다가 오히려 더 아름다워요.
아, 예.
첫째, 그 서울 사람들이 해운대를 무냥 한 겨울에도 무냥 많이 찾고 있어요.
예, 그렇군요.
저는 여름바다보다 겨울바다를 더 좋아하는데 여름에는 이 해수가 되게 찝찝하지만 겨울바다는 은은하고 오히려 더 연인끼리 걷기에는 겨울바다가 훨씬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부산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바다를 함께하는 그런 정말 아름다운 도시로 손색이 없는 곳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참 계속 해운대 해운대 했는데 해운대보다 저는 광안리가 더 좋습니다.
네. 아, 예, 그런가요?
광안대교가 보면은 밤에 그 야경도 좋고, 전에는 부산 하면은 상징으로 용두산 공원을 했는데 지금 저 해운대 해운대가 아니고 광안대 그 불꽃 축제 할 때는 100만 명이 모입니다.
아, 예. 광안리. 네.
광안대교, 예예.
광안리예요. 불꽃 축제도 있나요?
어우, 불꽃 축제 매년 10월 달에 합니다.
아, 10월 달에.
예, 불꽃 축제.
10월 달에 필히 10월 달에 부산에 가서 아주 <laughs> 길게 있어야 되겠네요.
근데 거기 한번 갔다가 넘어지면 잘못하면 죽습니다. 사람이 깔려서. 100만 명이 광안리 해수욕장에 모이면은 지금은 이제 입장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
그 의자를 놓고 좋은 데는.
아, 예.
그리고 조금 관광객들 없는데 전국적으로 무냥 많이 옵니다.
네. 아, 꼭.
제가 볼 때는 해운대보다 더 이제 광안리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기장도 있고요.
네.
바다가 굉장히 아름답죠, 기장이.
기장하면 용궁사가 유명합니다.
그죠.
용궁사.
그 바다를 끼고 있는 절이죠.
네, 예.
네. 네, 굉장히 유명한 거로 알고 있는데, 아, 부산은 부산뿐만이 아니라 그 인근 지역에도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많은 곳이죠. 네.
부산 하면은 또 해변가가 많으니까, 첫째 바닷가가 많으니까 회도 자갈치시장도 유명합니다.
네. 유명하죠. 네.
저는 동네 살지만 회를 먹으려면 꼭 자갈치장 갑니다.
근데 또 동네에 또 유명한 게 하나 있잖아요.
그래야 회 맛이 많아요.
파전.
아, 동네 파전도 유명합니다.
그죠.
박 대통령이 오면 꼭 그 집 들려다녔는데 동네 파전이 유명하니까 옆에 전부 다 거기에 본보라고 하면서 원조라고 하면서 파전집이 많이 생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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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아, 정말 부산은 누가 뭐라 그래도 아름답고 볼거리 많고 먹을거리 많고.
네.
네. 꼭 한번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산을 방문하셔서 좋은 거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 기자님은 지역에서 활동 범위가 상당히 넓으실 것 같아요. 아, 공익단체나 뭐 문중 활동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역에 관련된 그런 단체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산에서는 그 성시연합회가 있습니다.
아, 예.
거기도 좀 활동을 좀 하고 있고요.
네.
특히 부산 지역은 우리 광산김씨 문중이 전혀 세거지가 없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처음에는 그래 향교에서도 어려움이 많았지만 지금은 여러 해 동안 활동하다 보니까 여러 유림들과 화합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첫째, 동네 향교는 6개 문중에서 거의 장악했다고 봐도 됩니다.
아.
첫째, 남원 양씨, 광주 김씨, 경주 김씨, 여산성씨, 강릉 김씨, 남평문씨 등 6계문 중에서 거의 다 휘어잡고 있고, 특히 전교님도 6계문 중에서 거의 다 잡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 동네 향교 정교님 지금 말씀하신 거죠?
네.
정교님에 대해서 혹시 자랑이 있으시다면 좀 해주세요.
예. 우리 저 구돈곤 전교님은 첫째 과묵하시고 우리 수석장이들과 같이 사무실을 쓰고 있는데 우리 수석장이들한테는 무척 자상스럽고 배려가 깊지만 불의를 보고는 참지 못하는 불같은 성질을 갖고 계십니다.
예. 아, 예.
저는 그게 참 좋습니다.
아, 저희 유림에서는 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분이시기도 한 것 같네요.
예, 예. 네.
그러면은 그 향교 활동 중에서 뭐 가장 보람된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예나 지금이나 항상 우리나라 교육정책을 바꾸고 싶어요. 입시교육에서 인생교육으로 전환하고 호주제 폐지는 완전히 잘못됐다고 봅니다.
아, 예.
유림들이 들고 나서 예전으로 돌려야 한다고 봅니다. 하물며 집에서 기르는 애견, 고양이나 애견도 족보가 있는데 우리나라 자녀들은 성씨를 엄마 성이나 타성바지로 막 바꿀 수가 이거 마음대로 바꾸는데 이건 잘못됐다고 봅니다.
아, 예. 그렇죠. 저희 고유의 또 그 문화라는 게 있는데 글쎄요, 뭐가 잘 된 건지 잘못된 건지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아, 그래도 내 성씨, 내 조상을 섬기고 지켜나간다는 거는 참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니,
네.
이 자유가 분명한 미국에서도 여자가 시집가면 남편 성을 따른다는데 하물며 백인민족 우리나라에서 성씨를 마음대로 바꾼다는 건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네네. 네. 예. 뭐, 많은 사람들이 또 생각의 차이가 또 많이 있으니까 저희는 저희대로 저희 것을 지키고 아끼면서 발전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건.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부산에는 우리나라 제2의 도시잖아요.
네.
뭐 지역에 특화된 사업이나 뭐 축제나 뭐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소개할 만한 그런 게 있을까요? 저희 또 유림방송에는 그 지역 향토 사업이나 또 행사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원래 동래는 선비의 고을로 정평이 나 있고 옛날에는 동래 부산이었지 부산 동래가 아니었거든요.
아, 예.
동래가 그만큼 유명하고 자랑거리인 많습니다. 첫째, 동래 학춤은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고 특히 동래 읍성 축제는 매월 10월 달에 개최되는데 올 10월 달에는 아마 코로나 때문에 걱정됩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때 6년 동안 큰 공을 세우신 송상인공이 있는데 안락사원에 모셔져 있으며 부산시에서 제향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주시는 파는 곳마다 문화재가 쏟아져 나오는데 우리 동래구도 어디를 파도 문화재가 많이 쏟아져 나오는 지역입니다.
네.
동래가 그런 만큼 역사가 깊은 고장입니다.
예, 특별히 동네에서 뭐 축제 같은 것도 있나요?
네, 동네 축제는 첫째 동네 읍성 축제가 가장 큽니다.
아, 예.
매월 10월달에 개최되는데 아마 올해도 축제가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네. 작년에는 못했죠? 예.
작년에는 코로나가 심해서 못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축제 때 꼭 좀 초대를 해주세요. 저도 한 번도 가보지를 못해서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예. 한번 시간 내서 한번 초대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동네 축제 있고요. 자, 우리 천만 유림의 숙원 사업이었던 YCN 유림방송이 개국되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활동하신 경험으로 볼 때 우리 YCN 유림방송이 우리 유림사회에서의 반응이 어떤지 지역에서 좀 이렇게 느끼시는 게 혹시 있을까요?
근데 우리나라의 그 종교 그 여론조사를 하면은 유교가 너무 턱없이 부족합니다. 인원 숫자.
네.
그런데 제사를 모시는다면은 유림으로 간주해갖고 유교를 택해야 되는데 전부 다 불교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제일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유교 문화를 활성화를 위해서는 되도록 유림 방송을 많이 활용해서 유림 인구가 많이 저변 확대되도록 노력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예, 사실 그 유림이라는 게 저희가 제사를 지내면 그게 유림인데
네.
제사는 누구나 다 지내고 있으면서 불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네, 대부분이 다 그래. 제가 제일 안타까워요.
사실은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냥 이어오기 때문에 한 거지 정작 거기에 대해서 깊이 생각은 한 번도 못 해본 것 같은데 그걸 또 우리 유림사회에서 가르치고 알려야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걸 꼭 강조하고 싶어요.
네.
제사를 지내시는 분들은 무조건 유교다. 이렇게 좀 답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림방송의 기자가 되셨는데요. 시청자 여러분께 본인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유림방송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사람이 많고 특히 유림에 출입하면서도 YCN 유림방송을 생소하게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루빨리 유림들께 광고나 홍보를 하셔서 유림 방송이 있다는 것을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YCN 유림방송의 슬로건이 세계 문화의 중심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유림방송이 우리 대한민국과 또 세계 인류 문화에 기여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어떤 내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유교 문화, 전통 문화의 현대 첨단 기술을 융합한 공연, 특히 전시 등 불교계와 손을 잡고 융합하는 차원에서 동시에 성장할 수 있는 계기의 틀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지금 새로운 문화자원의 가능성을 찾아 침체된 유교 문화를 새롭게 발굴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우리나라는 지금 향교가 234개, 뭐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 서원은 800여 개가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 인구가, 그 유림의 인구가 또 1,000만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가 5천만 명이고요. 그렇다면 1,000만 유림이라면 이 사회를 리드하고 또 가르치고 이끌어 나가는 그런 조건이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유림의 자세가 변해야 함이 절실하다고 봅니다. 자, 그럼 우리 유림이 이 사회의 변화와 조화에 앞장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혹시 생각해 본 게 있으실까요?
앞전에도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는 교육 정책부터 바꾸기 전에는 힘듭니다.
네.
입시교육에서 인성교육으로 전환된다면 특히 각종 범죄도 많이 줄어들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교육을 가정에서 할 게 아니라 학교 교육에서도 인성교육이 지금 사라졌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인성교육부터 다시 부활해갖고 다시 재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네. 자, 현재 유림 사회에 젊은 유림이 활동할 수 있는 계기가 부여되지 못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우리가 젊은 유림으로 갈 수 있는 뭔가 던져주실 화두가 있을까요?
동네 향교도 청년국장이 별도로 있는데
네네.
연세 많은 어른들께서 젊은이들을 좀 껴안고 보듬어 줘야 되는데 어른들께서는 절대 그렇지 못하고 자기를 무조건 좋든 싫든 무조건 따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젊은 층에서 따라주기가 힘듭니다. 그걸 좀 어르신들께서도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그 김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게 우리 젊은이들을 끌어안고 무조건 따르라 하는 게 아니라 모범이 되고, 예, 이끌어 나가고 보듬어 안아주고 아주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예, 예.
자, 이 시간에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덧붙여서 뭐 향교나 유도의 선거제도나 교육 환경이나 뭐 말씀하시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지난 2월 18일 동네 유도회장 선거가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유림사에서는 선거가 아닌 추대 형식으로 했으면 합니다.
네네. 아, 예. 아, 예.
선거 후유증이 아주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유림에서는 경선회가 경선에서 투표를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네.
무조건 어른들은 누가 잘 다독거려갖고 추대하는 방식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제 생각도 사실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더 존경받고 또 선거가 끝나면 서로 적이 된다든지 예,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 같거든요.
또 후유증이 심각합니다. 예.
네, 정말 많은 우리 그 향교나 뭐 유도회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부산 지역의 김영권 주재님께서 많은 말씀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앞으로 우리 유림방송을 위해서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함께 말씀 나눠주신 부산의 김영권 주재기자님 감사드리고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C 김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